할렐루야! 자, 우리 6월 14일 주일 해피트리 유치부 주일 예배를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서 잠시 기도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함께 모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사한 제목들, 은혜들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뜻에 성실하게 응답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세요. 모든 순간순간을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아멘. 우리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또 하나님 앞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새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예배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아멘. 자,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또 율동하면서 찬양했나요? 자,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다 같이 마음 모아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잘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세요. 특별히 아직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하는 고통받는 사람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속히 회복하여 주세요. 또 치료하여 주세요. 그리고 우리도 그분들과 마음을 함께하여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을 하나하나 행동으로 옮겨갈 수 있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말씀 들을 때 지혜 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실천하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도 성령님 허락하여 주세요. 끝나는 시간까지 주님 함께하여 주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자, 욥기 10장 2절 말씀입니다. 자, 전도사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욥기 10장 2절 말씀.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전도사님이 얘기했듯이 욥기를 함께 계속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부모님들과도 욥기 같이 잘 읽고 있나요? 자, 욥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집중해서 듣고 마음에 새겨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주 우리가 함께 보았던 것처럼 성경은 욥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거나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아무런 까닭 없이 고난을 받게 되었다고 이야기했어요. 기억나죠? 자, 그리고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사탄이 직접 준 게 아니에요. 사탄이 결정해서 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 허락하셨던 권한을 가지고 생겨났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자녀도 잃어버리고 가진 재산도 다 날아가고 몸에 심한 피부병, 독으로 인한 병까지 생겨서 큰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저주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했었죠. 그리고 이때 지난 시간은 그 부분까지 얘기하지 않았는데 바로 이때 욥의 이러한 소식을 듣고 나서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라는 욥의 세 친구가 욥을 위로하려고 욥을 찾아왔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욥기 2장까지의 얘기였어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욥기 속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욥기 3장으로 넘어가면은 욥기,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욥기 1, 2장에 나타났던 욥기의 모습. 그러니까 고통 중에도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 한마디 없었던 욥기의 태도가 갑자기 과격하게 변합니다. 막 어쩔 수 없듯이 흥분하고 뭐 자기가 견딜 수 없다는 듯이 과격해져요. 자, 그래서 욥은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게 돼요. 다시 말해서 이런 고난을 겪느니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말고 죽었어야 됩니다. 차라리 죽고 싶은데 죽게도 못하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했습니까? 라고 자기의 생일과 자기를 태어나게 하신 그 상황을 너무너무 힘들게 고백합니다. 저주합니다. 자기 생애를 저주해요. 결국 하나님 저를 왜 죽이시지, 왜 태어나게 하셨어요? 라는 하나님을 향한 외침이었어요. 자, 그러면 그 본문을 한번 우리가 직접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욥기 3장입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욥기 3장부터의 내용이에요. 자, 욥의 내용은 욥이 말할 때는 이렇게 욥이 커지고 이 친구들이 얘기할 때는 이렇게 친구들이 커지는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욥과 친구들의 대화로 이제 욥기의 내용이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자, 드디어 욥이 말문을 열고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면서 울부짖었습니다. 내가 태어났던 날이 차라리 사라졌다면, 어머니의 태가 열리지 않아 내가 태어나지 않았어야 하는 건데, 그래서 이 고난을 겪지 않았어야 하는 것인데, 어찌하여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죽지 아니하였던가? 왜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자들을 태어나게 하셔서 빛을 보게 하시고 이렇게 쓰디쓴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는 건가? 나에게는 평화도 없고 안정도 없고 안식마저 사라져 두려움만 끝없이 밀려온다. 욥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러자 욥의 이 말을 듣고 욥을 위로하러 왔던 욥의 이 세 친구들이 위로하러 왔죠. 어떡하니 어떡하니 너무 힘들어서 어떡하니 라고 위로하려고 왔던 이 욥의 친구들이 욥의 아픔과 그러한 탄식에 공감해 주는 것이 아니라 너는 틀렸어! 라고 욥의 생각이 틀렸다며 욥을 지적하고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욥기 4장에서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이야기합니다. 야, 누가 너한테 말을 걸면 넌 짜증 나겠지. 아니 근데 내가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 생각을 해봐. 너도 전에 많은 사람들 가르치기도 했고 쓰러지는 사람들 격려하며 일어나기도 했잖아. 근데 이제 정작 네가 그런 일을 당하니까 너는 지금 짜증스러워하고 절망하고 있구나. 잘 생각해봐라. 죄 없는 사람이 망한 일이 있니? 정직한 사람이 멸망한 일이 있든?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사람은 그래도 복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전능하신 분의 훈계를 거절하지 마!
엘리바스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욥이 이 말에 대해서 대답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시고 손을 들어서 나를 깨뜨려 주시면 오히려 그게 지금 나에게 위로가 되고 무자비한 이 고통 속에서 나에게 기쁨이 될 거야. 왜냐하면 나는 거룩하신 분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전능하신 분을 경외하든 말든 내가 이렇게 절망 속에서 허덕일 때야말로 나는 친구가 필요한데, 아니 친구라는 것들은 배신감만 느끼게 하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들한테 뭐 달라고 한 적 있었니? 너네 재산을 떼어서 내 목숨 살려달라고 한 적이 있었어? 어디 내 잘못이 뭔지 한번 말해봐봐. 너희는 지금 남의 말 꼬투리나 잡으려는 거 아니야? 너희 진짜 한번 잘 생각해봐봐. 이 말을 듣자 욥의 친구, 또 다른 친구 빌닷이 대답합니다. 야, 너 언제까지 그딴 식으로 말할 거냐? 너는 하나님이 심판을 잘못하신다고 생각하냐? 네 자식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으면은 하나님께서 걔들을 심판하는 게, 벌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그치만 이럴지라도 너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자비를 구하잖아? 그리고 네가 진짜 깨끗하고 정직하기만 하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 경건한 가정을 회복시켜 줄 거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고 클 거야. 빌닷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이 말을 듣고 또 욥은 대답합니다. 맞아. 아니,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온전하다고 주장할 수 있겠어. 그렇지만 나는 하나님께 물어볼 거야. 하나님께 아뢰할 거야. 제발 나 좀 죄인 취급하지 말아달라고. 하나님, 제가 죄가 없다는 것을 하나님 손에서 누구도 나를 떼어낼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 잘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한 거 잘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를 이렇게 하실 거면은 왜 저를 하나님 뱃속에서, 하나님의 어머니 뱃속에서 살아나오게 했습니까? 이제 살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제발 잠시만이라도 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자 욥의 이 말을 듣고 욥의 또 다른 친구인 소발이 또 이야기합니다. 아우, 네가 하는 헛소리를 듣고서 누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냐? 진짜 말이면 단주하냐? 네가 혼자 큰 소리로 그렇게 네가 떳떳하다고 떠든다고 해서 우리가 대답 못할 거라고 생각해? 너는 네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가 아무 흠도 없다고 우겨대는데 이제 하나님이 입을 여셔서 너한테 말씀하길 바란다. 너는 하나님이 너한테 내리시는 이 벌이 네 죄보다 가볍다는 걸 알아야 해. 소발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자 욥이 또 끝으로 대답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이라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는 마치 너희밖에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네. 그렇지만 나도 너희만큼 다 알고 있어. 내가 너희들보다 못한 것은 없어. 고통을 당해보지 않은 너희가 불쌍한 내 처지를 지금 비웃고 있는 거야. 너희는 넘어지려는 사람을 떠밀고 있단다. 자, 오늘은 욥의 친구들과 욥의 대화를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 욥의 세 친구와 욥의 대화는 엄청나게 긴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중 몇 가지만 뽑아서 살펴봤어요. 좀 어땠나요? 자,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집중해서 잠깐만 들어보세요. 욥의 세 친구들이 욥의 이야기를 듣고 갑자기 불쾌해하면서 욥을 비난하게 됩니다. 그게 욥과 욥의 세 친구의 대화의 시작점이었어요. 자, 근데 그 욥의 세 친구가 무엇 때문에 불쾌하고 욥을 비난하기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잘 생각해야 돼요. 자, 그 이유는 자신이 아무 이유 없이 고난받고 있다고 주장하는 그 욥의 주장은 하나님을 이상한 하나님, 형편없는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으로 만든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수학 공식처럼 하시는 모든 일에 정확한 이유와 결과가 딱딱 맞아 떨어져야 하는 하나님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기에 욥이 받는 고난도 당연히 받을 만한 이유가 있어서 나온 결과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 만약에 욥의 말을 들어주고 욥이 말하는 것을 인정해 준다면은 나는 이유 없이 고난받고 있는 거야. 나는 하나님이 왜 그러신지 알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 알 수 없음 속에서 차라리 죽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이런 말을 할 때 그 말을 들어주게 된다면은 자신들이 지금까지 믿던 하나님은 알 수 없는 행동을 하는 아주 괴상한 하나님이 된다는 것이고, 그런 하나님을 믿고 살아왔던 자신들의 인생조차도 괴상하고 이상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이었어요. 세 친구들에게 있어서는. 그래서 욥의 친구들에게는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믿는 자신들의 삶이 아주 정상적이고 정당한 삶이 되려면은 욥이 반드시 죄가 있는 죄인이 되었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죄가 있어야만 하나님이 욥에게 고난을 주시는 게 정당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자신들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그대로의 하나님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친구의 고통을 들어주는 것은 이미 관심받기 되어버린 거예요. 처음에는 친구의 고통을 들어주기 위해서 왔는데 이 친구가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이거 내가 아는 하나님을 이상하게 만드네? 그러면 내 인생도 이상해지는 건데? 라고 하니까 친구가 뭐 고통받고 자식이 죽고 이런 거는 아무 관심이 없어지고 자기들이 지금까지 믿었던 신앙 그리고 자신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을 보호하고 수호하는 데에만 집중하게 됐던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듯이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의 자녀들이 죽은 것도 분명히 죄를 지었기 때문일 것이라고 하면서 그걸 네가 인정해야 돼 라고 욥이 너무 가슴 아파하고 있는 그 고통을 더 아프게 찔러댑니다. 심지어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욥이 그럼 내 죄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말해줘 라고 엘리바스에게 얘기하잖아요. 오늘 읽었던 부분에서. 근데 오늘 이제 읽은 부분은 아니지만 그 답을 하는데 욥기 22장에서 엘리바스가 그거에 할 말이 없으니까 욥이 짓지도 않은 죄를 거짓으로 꾸며내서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 우리가 지난주에 봤듯이 성경은 욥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맞아요. 욥은 죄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아무런 죄 없이, 까닭 없이 고난받는 것이라고 하나님이 직접 이야기해 주세요. 그리고 더 마지막으로 결론을 짓는 게 다음 주에 우리가 이제 볼 텐데 욥기 결론 부분에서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욥이 말한 것은 옳고 욥의 세 친구가 말한 것은 틀렸다 라고 하나님 직접 이야기해 주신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긴 성경 이야기였어요. 좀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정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딱 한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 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내가 알 수 없는 일들, 그런 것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는데 그 알 수 없음, 그 희미함, 그것을 없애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그 가운데서 질문하며 하나님을 향해 가는 것이 욥기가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우리가 가져야 할 진정한 신앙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랍니다. 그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욥처럼 때로는 그 알 수 없음 가운데 하나님을 의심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게 나쁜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의심과 질문이 더욱더 하나님을 향하게 해주고 욥기의 마지막처럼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해줍니다. 자, 욥의 친구들은 질문하지 않고 그 희미함을 없애버리려고 했었죠. 근데 반대로 욥은 그것을 질문하면서 마주하면서 극복했던 것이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욥과 같이 질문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갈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고통받는 이웃과 그 마음을 함께 할 수 있는 참된 그 알 수 없는 고통을 받고 있는 그 이웃에게 우리 그 욥의 세 친구처럼 네가 잘못인 거야 라고 결론 짓는 것이 아니라 무슨 일일까? 얼마나 힘들까? 라고 함께 울어주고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서 함께 질문을 던져줄 수 있는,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참된 이웃이 되어줄 수 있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 자녀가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할게요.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욥의 친구들 이야기를 함께 들었어요. 참된 신앙은 욥의 친구들처럼 자기가 아는 하나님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욥과 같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하고 물음을 던지며 날마다 하나님을 향해 가는 것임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고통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는 것임을 늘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함께 기도할게요. 늘 하나님께 질문하며 하나님을 향해 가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도 한 주간도 부모님과 함께 하면서 또 친밀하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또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그 전도사님이 또 줬던 질문에 대답하면서 하나님과 또 친밀한 교제할 수 있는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선생님들과 함께 전도사님이 함께 또 기도할게요. 자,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대하고 또 기도하면서 여러분 안녕!